오늘의 묵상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에 대해 나눌 시간입니다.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은 하나님을 향한 깊은 사랑과 신뢰에서 나옵니다. 우리 사회는 즉각적인 반응과 만족을 추구합니다. 또 빠른 해결을 미덕으로 생각합니다. 세상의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집니다. 그러나 성경은 빠름이 아닌 오래 참음이 우리를 성숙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으로 이끈다고 말합니다. 오래 참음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격이며 성품입니다. 우리는 내 앞에 있는 문제가 빨리 해결하기를 원하는 조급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조급함이 때로는 갈등과 실수를 일으키고 더 나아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가져오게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래 참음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향해 심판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사랑의 눈으로 인내하시며 기다리셨습니다. 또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고통과 아픔을 참으시고 인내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시편 27편 14절 말씀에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급해하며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참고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내 안에 있는 모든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립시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음을 믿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